원이면 졸라 비싼 거잖아.
응.
우리 밭에 그 아시바 파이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망쳐놓은데 거기 이제 샤인머스켓으로 이제 덮을 거거든.
아, 그래?
응.
아, 그래?
응.
행방당 저녁 먹지 마라. 각시, 각시 괴롭히고 저녁 먹, 저녁 가져오라 하지 마라.
어?
이거 나보러.
나는 밥 내가 차려 먹어. 어이, 쫓겨날 일이냐? <laughs> 오히려 내가 오늘 내가 소고기 끓여야 되는데. 아니, 오월 일일 날이 우리 딸내미 생일이라. 근데 우리 딸내미는 집에 없거든. 육지에 있어. 걔가 아 진짜 공부 졸라 잘했다.
음.
그 어, 어.
전국 일 등, 아, 전교 일 등.
연합고사 만점.
음.
어. 그 중앙여고 들어갈 때 일 등으로 들어간 거야. 선수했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몇 살인데?
어, 스물넷? 이, 이천이 년생.
스물넷이야?
응.
아, 우리 딸은 이천, 이천 년생인데 중앙여고.
어, 그래요. 어, 이천 년생이면 그 선배네. 예.
이 년 선배지.
아, 그래요. 아니, 진짜 선수왕 들어가. 그 다음에 그, 그때만 해도 열 명을 일본에 여행 보내줬어.
어? 우리 딸도 이 등으로, 이 등인가 들어갔는데 왜 여행 안 보내줘?
아, 그때는 없었나 보네. 건강이 창성이네 딸내미가 또 우리, 우리 딸내미하고 같이 여행도 갔다 왔어, 일본. 예. 오박 육일? 예, 예, 예. 갔다 와.
그 창성이가
응.
보면 그 딸 있잖아.
응.
막 내무령이 아들만 영명하고 딸을 엄청 했던 놈인데 나중에 아들은 공부 못하고 딸이 공부 잘한 거야.
아, 응, 응. 어.
이번에 보니까 딸 자랑을 그렇게 하더라고.
아.
딸을 그렇게 내버리고 했던 놈인데 저거 다 아는데 저거. 아?
이게, 이게, 중앙하고, 예, 동행. 또, 또, 창성이하고 나하고 친해진 그게 있어. 우리 아들놈이, 나는 이제 일중 보내려고 일중 근처로 이사를 했어. 근데 서중 된 거라.
어디?
서중 추첨을 했는데, 야, 그래, 나 교육청강, 나 영영행, 우리 아들 일중 보내려고 이 옆에 이사 왔는데, 방법이 없겠냐니까 거기서 말해줘.
음. 음.
그러면 저쪽에 이제 귀일중 같은 데로 이사를 갔다 온 없어. 거기에 이제 창성이네 주소로 우리 주소로 옮겨. 거기에 귀일중 전학 갔다가 다시 왕. 거기에 추첨행 또 일중 갔어, 우리 아들. <laughs> 건너망 이제 창성이하고 나하고는 막 친해진 거라.
아, 아, 그, 어, 그래.
<laughs> 응, 응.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은인이잖아, 은인. 응.
맞아, 맞아.
아이. 그 나중에 그 홍신의 딸내미한테 내가 또 그걸 얘기해줬어. 홍신의 딸내미.
홍식이네 딸이 막 영, 몸 내부지 않았냐?
어, 어, 어.
어, 막, 막 엄청나게 몸 불었던데.
음, 음, 음.
차이 왜 그렇게 몸 부은 거냐?
모르지.
어이구.
여자가 이, 그, 살찌는 거는 순식간. 응.
어이구, 그 아이가 성격도 좋은 것 같은데.
어, 어.
그 각시도 성격 나쁘고, 저, 홍식이도 성격 나쁜데, 그거, 딸은 막 그렇게
아니, 그, 홍신이 성격 나쁘진 않지. 그, 각시는 또 우리, 그, 아는 동생이라, 응. 예, 경숙이. 예.
야, 각시가 더 나쁘고, 홍식이도 성격 좋은 놈은 아니야, 저거.
응. 아니야.
어울리지 못하잖아, 저거.
아,
야, 차이 일하고 어울리지 못해.
음. 뭐, 뭐.
아니, 차이 나타나면, 어, 너 하시냐 하면 반갑게 맞아주는 놈이 하나도 없어.
아니야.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호흡을 안 하잖아, 술도 형 마시고.
근데, 음, 음. 아, 그건 뭐, 걔, 걔 탓이니까.
아니, 그때는 저 어머니 때문에 했다고, 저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뭐 했는데, 지금도 옛날이랑 똑같잖아.
음,
어, 반갑게 바쁜지, 그냥 완전 촌락하게 가불고.
음, 음.
나 같은 놈은 딱 이 집은 간다 딱 끝나 쓰레기차 올 때까지 개기 불거든.
아 근데 그걸 그걸 뭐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니 그렇다는 세 평이 그렇다는 거지.
아 그래.
막 뭐, 뭐 그런 게 있잖아. 왜 이렇게 어떤 어떤 그냥 얼굴 영 붙여도 홀락하기가 홀락하기가
응. 아 근데 그냥 그 전진현이도 옛날에 동문회장도 몇 번 했네.
응응 두 번, 두 번 했어.
근데 그 안 오잖아. 근데 뭔가 뭔가 이게 자기가 상처받는 게 있어 안 오는 거야. 응. 그거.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지.
아니 근데 그걸 가지고 이, 그걸 가지고 뭐라고 우리가 그 나무랄 수는 없어. 응. 그걸.
나무라는 건 아닌데 자기는 요 근래에 저 이에 넘겨줘야 되는데 그 시기에 이제 마지막 동문회장 해가지고 경만을 해도 되는데 무슨 뭐, 뭐 장학인가 뭔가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 일레가 남은 중, 저 동문회에서 남은 최후의 보직이라 그 병기가 하다 이애한테 넘겨 넘겨주려고 했는데 병기 말로는 저 홍식이가 저 동문회장 한 다음에 자기가 그렇게 넘으면 막, 막 경계래.
응. 아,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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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나 이제 한 거라.
음.
형 했으면 그게 개인한테 그게 간 자리가 아닐 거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음.
일레니까 간 자리라고 생각해. 뭔 말이야 그냥?
음. 음.
일레하고도 일레 때문에 된 자리라면 일레하고도 참 어울리고 해야지.
근데 아 근데 검행 어제 그 자리도 온 거라 걔.
지가 어디 왔단 말이야.
제주도 때 왔잖아.
아유.
건 안 쓰면 걔도 안 와.
어쨌든 아이 그걸로는 모자라도 택도 없이 모자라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아 그런 자리는 자기가 일레고 했기 때문에 동창회장도 했을 것이고 그 자리도 했을 거 아니야.
응. 응. 응.
그러면 일레들한테 잘해야지.
응.
뭔 말이야 그럼?
응.
예전에 보면 그 삼팔육 정치인들 있잖아. 오영문도 마찬가지인데 팔십칠 년도 우리가 데모도 하고 뭐 하면서 민주화를 얻었기 때문에 그 세대에 이제 수학을 따먹은 놈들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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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위성곤, 뭐 저 오영문, 뭐 오홍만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단 말이야.
응. 오영훈. 응.
뭐 누구야 그 있잖아.
응.
문대림도 그런 종류가 다 있고 그 새끼들이 다 언론사도 가고 해서 제주도 사회에 이제 주류 세력들이 됐는데
응. 응.
내가 불만은 뭔지 알아? 이것들이 지가 잘나서 한 줄 알아.
응.
시대가 만들었고 걔네가 이용해 이용해 먹었다는 게 그런데 이용해 먹은 그 민중들이 피와 땀이 다 결과물로서 지네가 그게 잊어먹는다니까.
아, 그렇지. 근데 그거는 강원이 오래 못 가.
내 말이 그거요. 뭐가?
어. 그런 생각으로 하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아니 다 그러잖아 다. 지금 저 민주당에 저 저 비 뭐야 그 비명이니 뭐니 이게 한 놈들 중에 옛날 김민석이도 그거야.
음,
잘난 척 하다가 지가 왕인 것처럼 하다가 옛날 저 노무현이 배신하고 정몽준한테 붙었잖아요, 김민석이가.
응, 응. 예, 깽깽하고 이제 반성하고 들어왔네.
김민석이가 야 반성해서 받아준 거는 지금 우리가 아쉬워서 받아 나는 못 받아주겠는데
응. 아, 난, 난, 난 꽤 괜찮던데. 많이 바뀌었어.
뭐하고
응.
야,
근데 한 번 잘못했다고 해서 매장시키면 그건 아니지.
야 친일파가 지금 막 잘못했겠네 해서 저 용서해지나?
응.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아, 그 정도인가? 뭐 어쩌면 그 정도.
또 뭐, 너, 너,
어, 아, 어.
친일파 얘기하니까 또 그건 또 좀 저 수긍을 못하는 모양이네.
아니, 아니.
친일파가 막 잘못, 아 내가 해당 뻔한 이거 우리나라가 독립될지 몰라 이거 잘못했습니다.
어, 어,
이거 잘못하면 용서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돈도 막 기부하고 막 장학회도 만들고 막 돼?
몰라.
그게 지금 동아일보 아니야. 김성수가 그거 아니야.
어, 어,
그 태평양 전쟁 때 비행기 내고 학생들 막 참가하라고 막 방송하고 신문 광고 내고 했던 애들이 어?
어, 어,
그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 동아일보 그 사장인지 회장인지가 그거 아니야. 그 김성수가 그 했던 놈 아니야. 서민 용서해야 돼? 조선일보 박일영이 다 그랬던 놈 아니야. 한때는 말이야 뭐 저 손기정이 이거 일장기 말살 사건 해가지고 가가지고 빠따 몇 대 맞다 왔더니 완전히 친일 신문 돼가지고 책 난리 났잖아. 막 아, 뭐를 보면 되냐면 천구백사십일 년도 태평양 전쟁 시절에 이 새끼가 일본 놈들이 이제 미국하고 붙었잖아. 그때 병력이 모자라니까 사방에서 깨지니까 이제 조선 선인들 이제 너네도 이제 우리 우리랑 똑같은 피니까 옛날에는 그 노예 백성이기 때문에 군인으로 안 뽑았어. 근데 아쉬우니까 너네도 이제 세월이 이렇게 되니까 삼십 년 됐으니까 이제 너네랑 우리랑 똑같다. 전쟁 나가면 우리가 붙이 싸워야 된다 해가지고 모집을 했단 말이야. 그때 모집 방송을 하거나 모집 광고를 했던 사람들은 다 친일파고 우리가 처단해야 될 사람이지 이 사람들이 반성했다고 적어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그지?